샬롬. 오늘 또 멈출 수 없는 삶의 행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미지의 땅인 광야를 향해 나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또한 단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새로운 날을 걸어갑니다. 우리는 우리 앞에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지, 어떤 사고가 나게 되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알 수 없는 미지의 세상이기에 사람의 눈으로만 본다면 불안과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없을 것입니다. 그러나 보이지 않는 이 길 가운데서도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길을 친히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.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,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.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. 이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면서 저주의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시지만 그 말씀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과 말에 제한을 받습니다. 말이 씨가 된다는 속담이 있듯이 입술에서 말이 떨어지는 순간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살아 역사하기 시작하며 반드시 그 말대로 성취되게 되어집니다. 믿음은 말입니다. 믿음의 사람은 되는 말을 합니다. 그러나 불신의 사람은 안 되는 말만 합니다. 오늘 하루도 믿음의 사람답게 믿음의 언어를 선포하십시오. 하나님이 들으시고 믿음의 선포대로 행하실 것입니다. 어려운 시대일수록 안 된다, 죽었다, 망했다, 끝장났다 이렇게 말하지 마십시오. 반드시 그 말대로 망하고 끝장나게 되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. 믿음의 사람은 언제나 믿음의 언어를 선포해야 합니다.